언론의 탈을 쓰고 언론의 자유라는 이름을 팔아 파렴치한 범죄 행위를 일삼는 무리가 더는 우리 사회를 좀먹게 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의 대변인인 김의겸 민주당 의원과 협업해서 청담동 술자리라는 가짜뉴스를 만들었던 더 탐사라는 매체가 이제는 범죄 행위까지 일삼으며 사회 정의마저 무참히 짓밟는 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한동훈 장관을 스토킹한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더 탐사 관계자들은 지난 주말 한 장관 아파트까지 찾아가 벨을 누르고 잠금장치 해제까지 시도를 했습니다. 현관 앞 택배를 뒤지고 아파트 호수까지 공개하는 등 언론 자유의 범주를 벗어난 명백한 범죄 행위를 하면서도 이들은 자신들이 대단한 영웅이라도 된 듯이 의기양양하게 이 모든 과정을 고스란히 생중계했습니다. 당시 집안에는 한 장관 부인과 자녀가 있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 공포감을 느꼈을지 가히 짐작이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더욱이 이들은 당일 오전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집행한 경찰의 압수수색을 거부하고 자신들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서까지 찾아가 욕설을 내뱉으며 행패를 부렸다고 합니다. 법원의 압수수색 영장은 휴지가 되고 범죄자들이 되레 목소리를 높이며 공권력을 협박하는 모습을 보니 이들에게 대한민국은 무법천지 공화국인 것 같습니다. 유족의 동의 없이 이태원 사고가 피해자들의 명단 공개에 참여하고 한나라의 법무장관에 대한 스토킹을 일삼으며 공권력을 대놓고 조롱하는 더 참사의 행태를 보며 대체 이들은 무엇을 믿고 이렇게 법 위에 군림하듯 행동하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묵과할 수 없는 폭력이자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 대해 분명한 도전을 하고도 한마디 사과도 없는 이들이 뒤에 혹시 민주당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지난 팔월 민주당 의원 오십 명은 더 탐사에 대한 검찰 수사가 언론 탄압이라는 기자회견까지 했습니다. 또한 대통령과 법무장관이 새벽 세 시까지 술 파티를 했다는 헌정사의 길이 남을 가짜뉴스 선동으로 전국민적 망신을 자초한 김의겸 의원에 대해 숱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지만 민주당은 어떤 문책도 하지 않은 채 침묵하고 있습니다. 문제되냐는 식으로 더 탐사를 두둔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렇듯 민주당이 악질 좌파 매체에 면죄부를 주는 듯한 모양새로 일관하니 더더욱 언론을 팔아 범죄행위마저 일삼는 자들이 판을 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극단주의자들이 공동체 질서를 파괴하고 있는데도 질타는커녕 손을 잡고 협업하는 이들이 있으니 이렇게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위협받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수사기관은 더 탐사에 대한 신속하고도 엄정한 수사를 통해 언론 자유라는 숭고한 가치가 더럽혀지지 않도록 일벌백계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민주당에게도 경고합니다. 만약 더 탐사와 같은 범죄자들과 인식을 함께하고 있다면 당장 손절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범죄자들과 협업했다고 스스로 고백한 김의겸 의원에 대해서는 즉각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공당으로서 국민께 가져야 할 최소한의 도리가 아니겠습니까?